안녕하세요, 골드핑거입니다. 트레이더들이 트레이딩을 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동평균선입니다. 이동평균선은 추세를 확인할 때 매우 유용하고 매매 시그널을 찾을 때도 굉장히 쉽지만 실제 매매에서 적용해보면 매매 시그널이 너무 늦게 나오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런 이동평균선의 후행성을 극복한 새로운 이동평균선과 이를 활용한 실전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십사 시간 편리하고 안정적인 수익이 가능한 슈퍼트레이더 자동 매매봇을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해주세요. 일반적으로 트레이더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이동평균선은 고전적인 지수 이동평균선, 흔히들 영어로 이엠에이라고 많이 지칭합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지수 이동평균선 이엠에이를 활용한 매매 전략에 익숙할 것입니다. 이 지수 이동평균선은 시장에서 상승 및 하락 추세를 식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만약에 가격이 이동평균선 이엠에이를 상향 돌파하면 상승 추세의 시작을 의미하고, 반대로 가격이 지수 이동평균선을 하향 이탈하면 하락 추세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지수 이동평균선을 활용해 매매 전략에 적용하면 매매 신호가 늦게 발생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지수 이동평균선을 보통 후행 지표라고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실제 매매 신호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늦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져온 새로운 이동평균선을 사용하면 이런 후행성이 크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지수 이동평균선의 이름은 Zero Lag 지수 이동평균선, 영어로 Zero Lag Exponential Moving Average입니다. 한국말로 풀면 지연이 전혀 없는 이동평균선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줄여서 Z 이동평균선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실제 차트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노란색의 지수 이동평균선과 오늘 알려드릴 파란색의 Z 이동평균선이 있습니다. 만약 이동평균선이 상향 돌파 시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하는 전략을 사용한다면 Z 이동평균선이 지수 이동평균선보다 훨씬 빨리 매매 신호를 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장의 많은 기회를 놓치게 되었던 일반적인 지수 이동평균선 이엠에이와는 달리 Z 이동평균선은 많은 움직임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그럼 먼저 Z 이동평균선의 지표 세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차트 상단에 있는 지표 클릭 후 영어로 Zero Lag 이엠에이를 검색해줍니다. 가장 상단에 Zero Lag 이엠에이를 선택해줍니다. 제가 알려드린 매매법은 Zero Lag 이엠에이, Z 이동평균선을 한 개가 아닌 세 개를 사용할 것입니다. 그래서 지표를 세 번 클릭해 적용시킵니다. 그런 다음 설정으로 가서 각각 한 개씩 상세 설정을 변경해 주겠습니다. 첫 번째 Z 이동평균선은 Input 탭에서 기간을 이십으로 변경하고 모습 탭에서 plot 색상을 녹색으로 변경합니다. 두 번째 Z 이동평균선은 Input 탭에서 길이를 사십으로 변경하고 모습 탭에서 plot 색상을 빨간색으로 변경합니다. 세 번째 Z 이동평균선은 Input 탭에서 길이를 육십으로 변경하고 모습 탭에서 plot 색상을 파란색으로 변경합니다. 이렇게 차트를 보면 이십, 사십, 육십 Z 이동평균선 세 개가 세팅되었습니다. Z 이동평균선을 보는 방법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지수 이동평균선처럼 매우 간단합니다. 이 차트를 보면 상승 추세에서는 Z 이동평균선은 정배열되어 있고 이것은 상승 추세를 나타냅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는 Z 이동평균선은 역배열되어 있고 이것은 하락 추세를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Z 이동평균선을 활용한 실전 매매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롱 매수 포지션 진입 조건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가격이 상승해 세 개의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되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가격이 이십 Z 이동평균선 또는 사십 Z 이평선 아래로 조정 구간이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캔들 차트가 육십 Z 이평선을 완전히 하향 이탈해서는 안됩니다. 조정 구간 상단을 캔들 차트가 상향 돌파하는 바로 이 시점에 롱 매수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이전 저점에 설정하고 익절은 손익비 이 대 일 이상 구간에서 수익 실현합니다. 반대로 숏 매도 포지션은 일단 가격이 하락해 세 개의 이동평균선이 역배열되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가격이 이십 Z 이평선 또는 사십 Z 이평선 위로 단기 반등 또는 횡보 구간이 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육십 Z 이평선을 완전히 상승 돌파해서는 안됩니다. 반등 및 횡보 구간 하단을 캔들 차트가 하향 이탈하는 바로 이 시점에 숏 매도 포지션을 진입합니다. 손절선은 이전 고점에 설정하고 익절은 손익비 이 대 일 이상 구간에서 수익 실현합니다. 코인 트레이딩 비법 전자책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 확인 후 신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골드핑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성공 투자하세요.